입니다. 책먹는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그 사이에 제 신간이 나왔습니다. 너무 축-, 어, 축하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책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영상으로 짧게, 어, 좀 보기 쉽게, 음, 제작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질문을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부터 일 인 기업, 저 일 인 기업 책 써요, 책 썼어요 라고 했을 때 일 인 기업? 일 인 기업이 뭐야? 아우, 난 일 인 기업 아니야, 관심 없어 라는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나는 일 인 기업이 아니야 라고 하는데, 저는 이 오늘부터 일 인 기업이란 책에서 누구나 자신의 이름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일 인 기업이라고 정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책먹는 여자가 정의하는 일 인 기업은요, 주체적으로 시간 관리를 하고 지식 자본을 바탕으로 소득 창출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그러시겠죠. 그래, 소득 창출을 하는 건데 난 아니라니까. 그 소득 창출은요, 어, 나의 불로소득. 그러니까 저는 여기 불로소득에 어떤 걸 정의할 수 있냐면, 저처럼 유튜브 촬영하시면 광고 수입, 블로그 하시나요? 애드포스트, 레드포스트 하시는 분 중에도 몇백 원을 되게 우습게 보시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 아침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애드포스트 얼마 <laughs> 들어왔는지 보거든요. 그러면 제가 하루를 돈을 벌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내가 돈을 벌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하루의 시작이 조금 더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 몇백 원, 몇천 원의 값어치를 저의 하루 시작에서 큰 의미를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누구나 내 생각이나 내 글을 어딘가 올려요. 그거로 돈을 벌어요. 저는 이분들도 일 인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간 관리를 하면서 뭔가 창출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직장인들, 직장인들도 일 인 기업이고요. 주부님들도 일 인 기업입니다. 각자 자신의 맡은 일을 계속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 내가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독서를 하고 마인드맵을 배우고 블로그를 쓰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이 도구를 바탕으로 조금 더 효율적으로 뭔가를 해낸다면 저는 그런 부분들이 다 일 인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영상은 책 먹는 여자가 정의하는 일 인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책에 있었던 좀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들을 하나하나 짧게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아마 초 초기라서 이벤트가 좀 진행될 것 같고요. 조만간 마감이 될 수도 있는데 출간 이벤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먹는여자 블로그이고요. 링크는 남겨드릴게요. 현재 다섯 가지 이벤트 중에서 두 가지는 마감이 됐고 세 가지 여전히 진행 중이고 있는데 어쨌든 진행, 운, 이렇게 참여하시면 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책을 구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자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저자 특강은 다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요. 제가 운영한 단톡방 뿐만 아니라 제가 활동하는 여러 단톡방에서 시간대와 날짜 달리해서 저자 특강을 진행하니까, 어, 책 구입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한 번쯤 제가 책에서 이야기 나누지 못한 것들을 한 시간 정도 함께 이야기 나누시면서 얼굴도 뵙고 싶습니다. 이벤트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제가 일 인 기업 독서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책을 읽어보셨다 그러면 어, 일 인 기업이 뭐지? 일 인 기업 독서 모임이 뭘까? 조금 내가 자세하게 뭔가 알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리뷰 이벤트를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리뷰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과 애용하시는 인터넷 서점 두 군데에 리뷰를 써주신 분에 한해서 저한테 이 플러스 친구, 아, 여기네요. 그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신 후에 리뷰를 작성하시고 글을 올려주시면 독서 모임 일 회 참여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책먹는여자 화이팅! 오늘도 일 인 기업 하세요 라는 이 멘트, 일 인 기업 화이팅이나 오늘부터 일 인 기업 하세요 라는 멘트 두 가지 중에 한 개, 영상은 되게 짧습니다. 이, 삼 초면 되거든요. 요거 자, 촬영하셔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시는 방법은 여기 플러스 친구로 영상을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의 쿠폰 오천 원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어, 얘가 스토어의 쿠폰, 쿠폰 드리려면 스토어 찜이 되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스토어 찜 하신 후에 네이버 아이디와 함께 영상을 보내주시면 되는 이벤트까지 해서 책먹는 여자의 네 번째 책 오늘부터 일 인 기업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시간은 저와 함께 일 인 기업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이 원하는 그곳에 가 있습니다. 책먹는여자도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